나의 아버지. 시 박외도 낭송 박순애. 모든 시련과 고통 망각하고 싶어라. 태산 준령 같은 단해의 절벽, 덜썩 주저앉아 기진하여도 영원히 주저앉을 수 없는 아버지란 이름의 삶의 굴레를 난 알지 못했습니다. 육이오로 복부 간통상을 입어 광목 붕대로 칭칭 동여매고 농사일을 하시던 아버지. 그 고통이 어떤 것인지 짐작도 못했습니다. 다만 병약한 아들의 눈엔 아버지는 커다란 골리앗으로 보였습니다. 어린 시절 부유한 가정에서 고생을 모르고 자랐으나 해방과 함께 지독한 가난과 여덟 식구의 가장이라는 호칭 아래 까만 눈동자들이 아버지만 바라보고 있으니 힘들고 고달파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희망의 불을 밝히셨던 아버지. 자식들을 위해 온 몸과 마음을 쏟아 희생하였건만 정작 자식들은 아버지는 응당 그러려니 했습니다.
처음 동네 어르신들 제주여행 가서 용돈 아껴 사오신 선풍기를 보고 좋아했던 철없는 못난 자식. 폐암 말기에 선고를 받고 돌아오지 못할 길을 가셨을 때 이제 이 아들의 손엔 국가유공자 유족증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파트에 걸린 달. 시 박외도 낭송 박순애. 현실의 바깥쪽 어딘가에 상상의 나래 펴며 고단한 삶을 털어낸다. 주황빛 둥근 달은 거대한 시공간에 맞춰 간밤에도 몰래 다녀왔겠지. 어제 있던 그 자리에 오늘도 있지만 언제 어디를 돌아왔을까? 하늘나라에 계시는 울 어머니 만나 자식들 안부 전하고 왔을까? 하, 그리운 얼굴. 젊은 시절에 곱디 고운 그 모습을 하고 계실까?
아직도 자식 걱정에 불같이 뜨거운 꽃심장이 되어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실까? 이생의 정 끊지 못하여 슬픈 파도에 자맥질하는 끝없는 긴긴 기도를 드리고 계실까? 저 달은 어머니의 얼굴 같은데.